최첨단 OLED 기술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사십이 인치의 적당한 크기와 포케이 초고화질 패널이 조화를 이루어 생생한 영상미를 선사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스마트 기능도 뛰어나 넷플릭스, 유튜브, 스마트허브 등 다양한 앱과 연동 가능하며 에이아이 포케이 프로세서가 최적의 화질을 구현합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과 기능 모두에 만족하며 몰입감과 눈의 편안함까지 갖춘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 오 년 무상수리 서비스로 신뢰도도 높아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